안녕하세요. 오늘은 원래 제가 받는 헬스장에서 PT 받는 날이 아닌데 영상을 킨 이유는 제 친구 중에 정건이라고 작은 빌더 정건 있잖아요. 그 친구한테 오늘 PT 받으러 가기로 했고, 그래서 오늘 일단은 정건이 만나기 전에 폴댄스 하러 가고 있고, 그리고 오늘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유산소 하려고 했는데 어제 제가 너무 힘들었는지 늦잠 자서 유산소를 못 갔습니다. 그래서 이따가 끝나고 정건이가 오늘 하체를 2시간이나 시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조금 무서워요. 애가 저를 얼마나 힘들게 할지 좀 걱정이고, 일단 폴댄스 하고 오겠습니다. 안녕. 지금 폴댄스 끝났고 지금 정건이가 저희 집 쪽으로 데리러 온다 그래가지고 지금 끝나고 집 가서 식단이랑 이런 거 챙기려고 집에 가고 있어요. 오늘 선생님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선생님이 마지막이셔가지고 생각보다 조금 너무, 너무 많이 아쉬워서 좀 많이 오래 있었어요. 그 선생님 수업 때문에 좀 다녔던 것도 되게 커서 그래서 좀 굉장히 아쉽고, 그래서 일단은 지금 정건이가 곧 온다 그래서 빨리 가서 도시락 챙겨가지고 가야 돼요. 일단은 집 가서 밥 챙기고 오겠습니다. 정건이 만났어요. 오늘 뭐 시킬 거야?
오늘 하체 운동 할 거고, 네, 오늘 하체 운동 좀 맛있게 한번 엉덩이랑 좀 햄스트링 위주로 또 허벅지도 같이.
와, 누구랑 같이 찍으니까 존나 어색하다.
아, 존나 어색하지. 혼자 하는 거는 할만해도.
<laughs> 진짜 부끄럽다, 이거.
네.
일단 운동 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 양양포치. 정건이랑 카페에서 식단 먹는 중.
아, 욕하는 거 아니야, 이거 댓글로? 카페 알바생들 욕하겠다.
똑같이 닭고야 먹습니다.
저는 시몬스터입니다. 시몬스터.
아, 시몬스터야?
시몬스터.
시몬스터 못 참지 한번 보여줘라.
근데 이거 닭가슴살랑 똑같이 생겼어. <laughs>
개웃겨. 그래, 존나 <laughs> 개웃겨. <laughs> 이거 케첩 못 참지.
못 참지.
<laughs> 개웃기다.
다 똑같아.
이거 아니에요. 더 앉아요. 둘.
여기?
이러면 안 된다고.
아니, 아니. 요거를 비교해 보시는 거야.
아,
그렇지. 그렇지. 완벽하게 하고 앞이랑 여기 이게 발바닥이면은 뒤꿈치랑 앞꿈치 두 개가 완벽하게 맞닿아 있어요.
넷, 다섯,
그 상태에서 내려가기 전에 한 가지 더 알려줄게. 내려가기 전에 무릎을 왜 회전시켜? 무릎을 여기서 이렇게
여섯,
이렇게? 이렇게?
엉덩이를 그냥 밀어. 어때? 그럼 무릎이 좀 돌아가지.
일곱,
아,
그런 느낌으로 무릎을 돌리는 거야. 무릎을 돌리면 중둔근에 힘 들어가지.
아,
힘 들어가지.
여덟,
그 상태 유지하면서 골반을 밀고 시작. 그렇지. 계속 돌리면서 무릎 돌리면서 거기.
아홉,
하나, 그렇지. 분량이 좀 있으니까 올라올 때 좀 빨리 올라와도 돼.
하나,
Up, 탕, 둘, 그렇지. 스쿼트 한다는 느낌. Up, 오케이.
하나,
거기서 이제 고개 안 그렇지. 이 상태에서 잡고 up.
다리 올려볼까요?
하나, 나이스. 좋아.
위에 넷,
Up.
셋,
아홉. 그렇지. 이제 나온다. 이제 나온다.
넷,
이거 그대로 갈게. 너무 좋아.
하나 더, 바로 가요.
똑같이, 똑같이, 아예 똑같이. 그렇지. 10.
천천히.
마지막에 폭발적으로 밀어주는 게 필요해.
오,
다섯. 오케이. 와. 세다. 역시.
아씨.
강하다. <laughs>
11자.
한 세트당 최대 근비대를 가져올 수 있는 횟수를 한 6회에서 12회로 보고 있거든.
음.
6회에서 12회에 할 수 있을 무게를 해야 되는 거야. 20회 할 수 있을 무게로 6회 한다고? 아무 근성장이 일어나지 않는 거지.
더 내려가야죠.
나 방금 몇 개 했어?
20개 했어. 엄청 많이 한 거야. 너무 가벼운 거지, 넌.
열,
제가 오늘 절 죽이려나 봐요.
<laughs>
둘,
오케이.
바로 가요.
지금 너무 잘했어. 지금 사실 어?
넷, 밀어야 돼요. 하나 더. 천천히.
아, 엉덩이를 완전 앞으로 다 펴야 되는구나.
또 여기 이 구간이 엉덩이랑 대퇴 이두를 완전히 수축해주는 구간이에요. 그 긴장을 유지한 상태에서 잡은 상태에서 내려가는 거지.
40kg 벨트 없이 안 해봤는데.
그래서 너가 복압을 잘 잡아야 되는데 무겁지?
아, 개 무거운데?
근데 생각할 수 있다. 생각보다 너무 강하다.
이거 끝나고 바로 집에 가지 말고 앞에 피는 거 있잖아, 2층에서.
위아래 위아래. 하나.
그거랑 이거 하는 거 어차피 3세트 3개.
이제 거기서 그렇지. 올라가 더 나가도 돼. 둘. 발까지.
무게를 15개 했으니까 딱 15개에서 끝날 것 같아요.
다섯, 무릎 벌려야 돼. 그렇지. 그래도 더 가져. 그렇지.
네.
다섯.
더 이상 할 수 없어.
오, 지금 너무 좋아. 여섯. 더 그대로 가볼게.
아직입니다.
일곱. 아홉. 하나, 하나, 둘. 고개 아래로, 고개 아래로. 그렇지. 다시 고개 무릎 벌리고. 엉덩이 밀어. 열. 더 할 수 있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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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세게 가.
하나. 허리 살짝 말려. 무릎 벌리면서 확실하게 넣어주고.
네. 네.
둘.
다섯,
그렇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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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Up. Nice. 됐어.
더 올려?
46까지 한번 해볼게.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할 수 있다. 12개나 했잖아. 13개나 했어, 13개. 둘. 더 신경 써주고 사이로 이제 엉덩이 집어넣고. 그렇지.
와, 야, 씨, 개 무거운데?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너 진짜 그 태연이
하나, 앞으로 다시 내려가고. 둘, 엉덩이 집중, 엉덩이 집중, 엉덩이 집중. 엉덩이 힘 빠지면 바로 허리로 들어가. 오케이. Up. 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처음에 수평부터 잡고 양쪽 균형 봐봐. 여기가 더 공간이 많지. 그러고 딱 들어갔을 때 균형이 쏠린다 한쪽으로 한번 들어봐. 들어봐. 어때? 균형 괜찮아? 오케이. 그러면 그 상태로 너 지금 균형 맞았지? 들어와서 두 발짝 나와서 균형 잡고 원래 하는 대로 해볼게. 오! 다섯 잘 나오는데 지금? 하나, 둘, 그렇지. 둘, 오케이.
아이고. 간만에 풀로 앉아서 그러면 고관절이 아픈데?
고관절 어디가 아파?
여기.
거기가 근육통이야? 아니면은 찝혀?
찝혀. 어.
아, 진짜로? 이걸 자세 한번 보여줄게. 처음에 잡고 들어간 다음에 거울로 양쪽 균형 보고 여기서 견갑을 좀 접어줘야 돼. 견갑을 이 상태에서 올리는 게 아니고 접어야지 승모근이 올라오거든.
천천히. 그리고 이제 몇 세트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받침대를 만들어주는 거야. 이 바벨이 올라간 받침대를 접어주는 잡아주고 접지해놓고 다리를 들어주고, 여기서 그냥 내려가는 게 아니고 무릎을 돌려줄 거야.
그러니까 뭐 풀 때는 항상 웜업 세트가
이렇게. 알겠지? 무릎을 돌려줘. 아니면 엉덩이를 밀어줘. 엉덩이를 밀면은 알아서 무릎이 돌아가기 시작. 그것처럼 엉덩이에 힘을 준 상태에서
너무 넓어. 더 들어가, 더 들어가, 더 들어가, 더 들어가, 더 들어가, 더 들어가. 오케이.
바벨 컬
훅 앉아봐. 웜업이니까 우리 훅.
그냥 앉아버리면 이렇게 된단 말이야.
맞아, 팔자.
이렇게 되면 나도 고관절이 찍혀.
그렇지.
그래서 벌어져서 고관절에 길을 만들어주는 거야.
나 훅 내려갈게. 이거 나 찢어지게. 네.
뽑아서 10개?
훅 내려가. 그렇지.
이렇게.
네. 서가 이제 조금 이런 식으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올라와. 이 느낌을 가져가야 돼. 누가 손가락이 이렇게 있으면은 손가락을 씹어버린다.
이거는 확실히 조심스럽긴 하죠. 그렇지. 마지막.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호흡도 제대로 다 했고. 아, 이번에
오, 나이스. 하나, 둘, 셋.
2분 만에
엉덩이 밀어. 셋.
또 왜? 하나, 둘, 셋.
하나, 여섯, 둘, 엉덩이 엉덩이 돌려서 일곱,
잘하고 있어. 넷, 다섯, 그렇지, 다섯. 그렇지, 무릎 더 벌려야 돼. 여섯, 그렇지, 모이지 않게.
엉덩이, 여덟,
일곱, 일곱, 그렇지, 여덟.
원래 하던 대로 해볼게. 원래 이렇게 했어? 해, 계속 해보세요. 골반 너비용으로 벌리고, 근데 우리는 여기에 자극을 많이 줄 거잖아. 엉덩이를 많이 쓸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똑같아. 우리가 타겟팅할 부위가 먼저 움직이면 돼. 이게 아니고 이렇게.
아, 고관절을 먼저 당겨오라고?
그렇지. 고관절을 당겨오는 거고, 그걸 당겨오려면 엉덩이가 뒤로 박혀 있어야 할 거야. 엉덩이가 앞으로 들려 있다면은 스쿼트 할 때 허리가 말리는 거랑 똑같은 개념이야. 그래서 엉덩이를 박아놓은 상태에서 똑같아. 여기를 찝어주는 거야. 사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동작을 시작하기도 전에도 대퇴 이두랑 엉덩이가 힘이 들어가 있어야 돼. 힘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여기를 그대로 늘려준다는 생각으로 늘려주고 탄성을 사용해서 밀어주는 거야.
음.
그렇지. 그 상태에서 엉덩이랑 얘를 늘려준다는 느낌으로 내려가. 여기는 신경 쓰지 마. 여기만 신경 써. 그렇지. 여기서 엉덩이 밀고 하나. 하나도 안 아프지.
자는 뭐야?
그렇지. 그거 그대로 가져가.
네.
오케이.
거기까지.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그렇지. 둘, 넷, 넷. 아, 지금 너무 좋은데? 괜찮아? 어. 너 다리가 길어서 그래. 다른 사람 내리는 것처럼 안 내려도 상관없어. 결국은 이것만 잡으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다리가 길어서 내려갈 때 많이 안 내린 것 같지만 사실 이 각도만 보면은 무슨 말인지 알겠지? 계속 내려. 고관절만 신경 써야 돼. 넷, 다섯, 여섯, 열. 괜찮아.
와, 야, 엉덩이 진짜 개 아파.
무릎은 괜찮아? 아, 딱 좋아. 이거 기억해야 돼. 엉덩이 자극을 잡아놓고 내려가야 돼.
엉덩이 개 아파.
엉덩이가 좋네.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고.
안녕하세요. 나오나?
해줄까? 하루 마무리하고 갑니다.
운동 끝났고 정건이 수업하는 동안에 저 열심히 유산소하고 이제 집에 갑니다.
식단해야지.
<laughs> 밥 먹을 거예요. 그리고 정건이가 너무 잘 알려줘서 다음에
다음에 또 배우러 와.
뭐 알려줄 거야?
다음에 가슴?
가슴?
아니, 미는 거?
어, 좋지.
상체 알려줄게. 어깨랑. 어깨 알려주면 좋겠다, 어깨.
다음에는 어깨도 좋고 아무거나 다 좋아요. 그래서 오늘도 일정 끝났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귀여워.